자, 이렇게 모티브 연결이 모두 다 끝났습니다. 어, 모티브 연결을 모두 다 해주셨으면 이제 여기 이렇게 테두리, 테두리 부분에 edging을 살짝 둘러주면서 음, 마무리를 조금 해줄게요. 네, 저는 여기 아래 단, 아래쪽 일자로 떨어지는 요 부분부터 edging을 먼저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는 위치는 아무 데서나 시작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고요. 음, 저는 여기 삼각 모티브에서 여기 우리가 원형 링, 매직 링 만들어줬던 부분 있죠? 그 구멍에서 먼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동일한 스티치를 계속 반복해서 떠줄 거고요. 조금 더 쉽지만 예쁘게 그런 tutorial을 준비한 거고, 어, 시작은 여기에서 하고 제가 이제 중간에 딱 연결되는 부분 한 군데만 조금 유의하셔서 떠주시면 예쁘게 마무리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삼각 모티브 떴던 여기 매직 링, 여기 가운데 원 부분이 살짝 벌어진 부분 보이시죠? 자, 이 부분에서 시작을 할게요. 자, 바늘을 이 안에다 넣고요. 그리고 실을 가지고 옵니다. 자, 이 위치에다가 기둥사슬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짧은뜨기 한번, 사슬 세 개, 또 같은 위치에 짧은뜨기 한번 이렇게 떠줍니다. 자, 지금부터 모든 보이는 여기 긴 사슬같이 보이는 부분 있죠? 이 부분에다가 모두 다 동일한 방법으로 떠줄 예정이에요. 우리가 삼각 모티브를 뜰 때 여기 사이에 어, 짧은뜨기 떠준 게 있는데 이 부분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긴 사슬 부분에다가 짧은뜨기 한 번, 체인 세 번, 그리고 같은 위치에 짧은뜨기 한 번. 그 옆에 칸을 보면 또 이렇게 긴 부분 보이시죠? 자, 이 부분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사슬 세 개, 짧은뜨기 하나. 이거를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디까지 반복을 하냐면 우리가 모티브끼리 연결했던 모서리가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자, 그 부분까지 일단 쭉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쭉 뜨다 보면 우리 여기 삼각 모티브와 그리고 여기 사각, 요 모서리 세 군데를 연결한 부위가 나와요. 자, 이 부분 뜨는 방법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사실 보이는 대로 그냥 뜨셔도 뭐 모양에 그렇게 크게 지장은 없는데 저는 약간 그래도 약간의 디테일을 조금 위해서 음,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 뜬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모양을 보면 우리가 지금 이제 헷갈릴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 사각 모티브 쪽을 보면은 이렇게 한길 긴뜨기 했던 요 부분이 보입니다. 그래서 사각 모티브의 모서리는 바로 여기 한길 긴뜨기가 들어갔던 요 스티치가 보이는 요 체인, 여기가 지금 사각 모티브의 모서리가 되고요. 여기에 걸려있는 양쪽의 요 체인들이 지금 삼각 모티브의 지금 연결 부위입니다. 그래서 저는 음, 조금 쉽게 이해를 하시려면 이렇게 한길 긴뜨기가 보이는 요 체인 있죠. 이 부분은 뜨지 않고 양쪽의 삼각형 쪽에 요 체인들에만 그 엣징의 스티치를 넣어주겠습니다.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동일하게 쭉 뜨다가 여기 연결 부위가 나오면 얘를 이렇게 모아줄 거거든요. 그래서 삼각 모티브의 요 체인만 이용해서 짧은뜨기와 사슬 세 개, 또 하나의 짧은뜨기 이렇게 지금 스티치를 넣어줬고요. 그리고 원래 눈에는 지금 여기 이 체인에 떠야 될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이 체인은 스킵하고 여기는 지금 이렇게 한길긴뜨기가 있는 요 사각형의 모서리니까 요 부분은 스킵하고 넘기시고 요 옆에 요 체인에다가 이어서 떠줍니다. 여기 체인에다가 동일하게 짧은뜨기, 여기 체인에 동일하게 짧은뜨기, 체인 세 개, 이렇게 짧은뜨기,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 옆에 체인들에다가 동일하게 또다시 끝까지 쭉 떠줄게요. 모든 아래 코에 이렇게 동일한 스티치 엣징을 넣어주시고요. 연결 부위가 나왔을 때만 사각형의 모서리 쪽만 스킵하시면 어, 조금 더 깔끔하게 모양이 연출이 됩니다. 이렇게 맨 처음 뜬 곳까지 모두 다 이제 둘러줬고요. 우리 여기 첫 번째 짧은뜨기 한 부분에다가 바늘 넣어서 빼뜨기로 연결, 그리고 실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아랫단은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살짝만 어, 엣징 한번 둘러주는 걸로 마무리를 해줬고요. 우리가 워낙 모티브가 화려하고 예쁘기 때문에 어, 아랫부분에 너무 힘을 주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길이 조절을 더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이 작업을 그냥 반복해서 몇 번 더 단을 어, 만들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으면 만들어 줄 때 여기 이렇게 같은 코 위치에 뭐 이렇게 이렇게 똑같이 짧은뜨기와 사슬 세 개 넣어도 되고요.
요 코와 요 코를 연결하면서 넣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그거는 자유롭게 만들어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이번에는 우리 이렇게 브이넥 되는 부분, 여기 윗부분이죠. 그리고 이렇게 암홀이 될 부분, 여기 옆으로 이렇게 모티브가 지금 마름모꼴로 되어 있으니까 암홀이 될 부분, 요 위에 부분에 edging을 둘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디에서 시작할 거냐면 여기 사각 모티브의 여기 모서리, 여기 뾰족한 부분 있죠? 이 모서리에서 먼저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바늘 넣어주시고요. 실 가지고 올게요. 자, 이 모서리 부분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자, 실 가지고 와서 기초 사슬코 하나 만들어 주고요. 그 위치에 짧은뜨기 한번 해주세요. 아래와 동일하게 체인 세 개, 그리고 같은 위치에다가 짧은뜨기 한번 또 넣어줍니다. 요거는 우리가 아랫부분에 떴던 방법하고 동일하죠. 자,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코에다가 짧은뜨기를 들어가지 않고요. 체인 세 개를 이용해서 연결해 줄게요. 자, 그럼 옆에 코 이렇게 길게 되어 있는 요 사슬코 있죠? 요 사슬코에다가 동일하게 짧은뜨기 하나, 체인 세 개, 또 짧은뜨기 하나 떠주고 체인 세 개로 연결. 또 다시 그 옆에 코에다가 옆에 여기 긴 사슬코 보이시죠? 짧은뜨기 하나, 체인 세 개, 짧은뜨기 하나. 다시 연결해야 되겠죠? 옆에 코로 가기 위해서 사슬 세 코로 연결을 해줍니다. 자, 이거를 동일한 방법으로 쭉 떠주시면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뜨다 보면 요 세 개의 모티브가 만나는 요 지점까지 왔을 거예요. 그러면 아랫단에서 했던 거와 동일한 방법으로 여기 이렇게 사각 모티브의 모서리가 되는 요 기준점을 먼저 보시고요. 요 기준점은 건너뛰고 뜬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떠줘야 되는 실이 걸리는 부분은 요쪽 모티브 여기 고리와 이쪽 모티브의 여기 고리, 요 두 군데에만 코를 만들어 주도록 할 예정입니다.
우리가 뜨는 방향에서 봤을 때 여기 이렇게 한길 긴뜨기 한 부분이 보이죠? 요 고리를 제외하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 고리를 제외한다라고 생각하면 가운데 코를 건너뛰는 겁니다. 동일하게 양쪽에 있는 코에다가 모양 떠주시고요. 똑같이 사슬 세 코로 또 연결해서 요 옆에 코, 여기 옆에 코 여기에다가 또 스티치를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끝까지 엣징을 다 둘러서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한 바퀴 모두 다 둘러주고 여기 첫 코 만들어준 부분 나오면 여기 처음에 만들어놨던 여기 짧은뜨기 머리에다가 바늘 넣어서 빼뜨기로 연결해 줍니다. 자, 이제 실 정리까지 모두 다 마치고 이렇게 엣징 다 모두 떠준 모습은 이렇게 지금 보일 거고요. 이제 우리는 여기 어깨끈 shoulder strap을 만들어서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편물이 앞뒤가 모두 다 동일한 모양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편한 곳, 저는 이제 마무리가 되지 않은 부분을 앞면으로 두고 시작을 할 거고요. 뭐 아무데나 시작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요렇게 지금 튀어나와 있는 요 모서리, 요 모서리 여기 부분 여기에다가 끈을 연결해 주도록 할게요. 저는 엣징을 둘러주긴 했지만 여기 바로 밑에 코를 보면 조금 더 구멍이 넓은 부분이 있어요. 우리가 그냥 모티브를 떴던 모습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위에가 엣징 둘러준 부분이고 뭐 어느 곳에 연결해도 상관없으나 저는 약간 디자인을 위해서 여기 밑에 큰 부분에다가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바늘, 구멍에 바늘 통과시켜 주고요. 실 가지고 와서 연결해 줄게요. 이 구멍에 실 그대로 가지고 오고요. 사슬 한 코 이렇게 기초사슬코 만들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긴뜨기를 해줄 건데요. 긴뜨기를 모두 하나씩 하나씩 따로 뜨지 않고 다섯 번 연달아서 떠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늘에 실 감아서 구멍에 넣고 실 그대로 가지고 와서 한 번, 실 빼지 않고 그대로 스킵해 주세요. 또 다시 감아서 넣고 실 가지고 와서 두 번 스킵, 감아서 넣고 실 가지고 오기 세 번, 감아서 넣고 실 가지고 오기 네 번, 감아서 넣고 실 가지고 오기 이렇게 다섯 번. 자, 다섯 번에 이렇게 긴뜨기를 이렇게 걸어주면 이렇게 많은 실들이 지금 걸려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실을, 왼손에 걸린 실을 걸어서 빼줄 건데 모든 코를 다 빼주는 게 아니고 여기 제일 마지막 끝에, 끝에 요 한 코를 남기고 빼주겠습니다. 실을 걸어서 쭉 빼다가 여기 한 코 남은 지점에서 이렇게 바늘을 빼주세요. 그러면 지금 이 바늘에는, 코바늘에는 두 가닥의 실이 걸려 있죠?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감아서 실을 이렇게 빼주겠습니다. 요 작업을 반복을 해줄 거예요. 요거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스티치거든요. 요게 변형 퍼프 같은 모습인데 저는 이렇게 올망졸망한 모습이 너무 예뻐서 땅콩 같아서 땅콩 스티치라고 부르고 있어요. 자, 요거를 반복해서 한번 떠줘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 뜨는 바늘에다가 사슬 하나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그대로 뜨는 방향의 편물을 이렇게 뒤집어 줍니다. 뒤집어 주면 여러분께서 확인하실 부분은 어느 부분에 이 코를 만들어 주는, 주느냐예요. 그래서 이렇게 바늘을 보시면, 걸린 걸 보면 바늘에 걸린 실이 하나 있고 우리가 지금 만들어준 사슬이 있고 여기가 바로 마지막에 묶어준 요 사슬이 하나 보이실 거예요. 이 사슬에다가 코를 떠주도록 하겠습니다. 감아서 조금 크게 보이는 사슬이 있거든요. 이 부분에 바늘 넣고 실 가지고 오기 한 번, 이걸 다섯 번 연달아서 해줄게요. 넷, 넷, 다섯 번. 자, 그럼 또 이렇게 많은 실이 이렇게 걸려져 있죠. 이 상태에서 실 감아서 모든 코를 다 빼지 않고 한 코를 남기고 빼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두 가닥의 실이 걸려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다시 한번 감아서 두 가닥을 이렇게 빼줍니다. 그리고 사슬 한 번.
다시 편물 방향, 우리가 뜨는 요 고리 방향을 이렇게 좌우로 돌려줄게요. 좌우로 돌려주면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걸려있던 실, 여기는 사슬, 여기 조금 크게 보이는 여기 체인, 요게 지금 마지막 마무리해준 체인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에다가 코를 떠줍니다. 감아서 긴뜨기 다 빼지 않고 다섯 번 연달아서 해줄게요. 이 상태에서 실 감아서 쭉 통과하는데 마지막 한 코 남기고 통과시켜 주시고요. 걸려있는 요 두 가닥 한 번 더 감아서 이렇게 통과해 줄게요. 그러면 뜨는 이렇게 방향을 우리가 방향을 이렇게 돌려주면서 좌우로 바꿔주면서 뜨기 때문에 올망졸망한 요 땅콩 스티치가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렇게 모양이 생길 거예요. 자, 이 작업을 반복해서 원하는 끈 길이만큼 떠주시면 됩니다. 자, 원하는 길이만큼 이렇게 올망졸망한 여기 어깨끈 스티치를 만들어 주셨으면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우리가 지금 여기 앞판에서 연결을 했고 여기 뒤에 있는 요거 마주보고 있는 요 아이에게 연결을 해야 되잖아요. 연결을 할 때 저는 요 스티치가 시작할 때 이렇게 앞에 부분에 이렇게 튀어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동일하게 살려주기 위해서 뒷면 연결할 부분을 여기 안쪽에서, 그래서 여기 보이는 방향대로 하면 여기가 안면이 되겠죠? 안면에서 내가 원하는 그 구멍, 큰 구멍에다가 바늘 넣고 끈이 꼬이지 않게 해준 다음에 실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바깥에서 봤을 때 겉면처럼 보이게, 겉에 튀어나와 보이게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여기 우리 마, 여기 마무리해준 여기 스티치 있거든요. 여기 부분 아무데나 찔러서 빼뜨기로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돼요. 요 실은 잘라서 뒤로 보내주면 이렇게 튀어나와 보이게 스티치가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한쪽 스트랩을 만들어 줬고요. 실 정리해주면 될 것 같고, 이제 반대쪽도 동일한 방법으로 스트랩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어느 정도의 길이를 해줬냐면 요 스티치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스물두 개의 스티치를 해줬고요. 이렇게 좌우 좌우 기울어진 모습대로 이 패턴을 하나로 쳤을 때는 열한 번을 반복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떠줬고 여기 반대쪽도 동일하게 떠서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길이를 맞추실 때에는 이렇게 스트랩을 이렇게 반 접은 상태에서 우리 어깨에 걸쳐질 거잖아요. 여기에서 우리 여기 끝에 끊어지는 여기 암홀 부분까지 길이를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반대쪽 떠서 완성된 모습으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스 모티브 뷔스티에가 완성되었습니다. 어깨끈 양쪽을 다 달아주었고요. 그리고 모티브들을 연결하고 edging을 둘러주고 끈 조절 이런 걸 통해서 여러분들의 사이즈에 맞는 뷔스티에가 만들어졌기를 바라봅니다. 여러분과 함께 뜨는 느낌을 담고 싶어서 영상으로 제작한 도안입니다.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저는 또 다른 뜨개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